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입니다. 이제 중동 대격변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 그 이스라엘 역사 하면은 역시나 성전을 빼놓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 유대인들의 역사 자체가 약속의 땅을 향한 성스러운 전쟁, 즉 성전이기도 하잖아요. 성전과 성전은 이스라엘 유대인의 정체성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요소가 아닐까 합니다. 아담과 이브 이후에 가인과 아벨 때부터 이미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올렸죠. 셋 때에는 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고, 홍수 이후 노아가 가장 처음 한 것도 제사를 드린 겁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도 마찬가지였는데 출애굽 이후 모세의 율법에서부터 마침내 성전의 초기형 버전인 성막이 등장합니다. 어, 많이들 보셨죠? 이렇게 이제 성막을 짓고 제사장들이 봉직을 했는데 다윗 때까지 이렇게 성막에서의 제사가 이어졌고, 오매불망 다윗은 자기 손으로 성전을 지어 하나님께 바칠 때만을 소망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마음은 고맙다만 너는 지금껏 전쟁을 많이 치르며 피를 너무 많이 흘렸다. 내게 바칠 성전을 짓기에는 적합하지 않으니 네가 낳은 아들에게 기회를 주겠다 라고 하십니다. 그 아들이 솔로몬이었고 마침내 솔로몬 때에 처음으로 성전이 건립돼요. 보시면은 그 오른쪽이 현 이스라엘 총리 네타냐후, 왼쪽이 간츠입니다. 현 이스라엘의 총리 베냐민 네타냐후와 그 유력한 경쟁자인 베냐민 간츠, 다른 말로 베니 간츠라고도 하죠. 이 둘 중에 네타냐후가 이제 제삼 성전을 짓는 주축이 되고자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만은 다윗 대신에 솔로몬에게 넘기신 하나님의 뜻으로 볼 때 성전 지을 준비는 네타냐후가 하고 성전을 짓는 거는 아마 평화협정의 적임자인 간츠가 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음. 두 베냐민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걸 보면 꼭 옛날 유월절 법정에서 예수님과 바라바 예수를 나란히 세워놓고, 그 바라바의 본명이 예수입니다. <laughs> 두 예수 중에 누구 풀어줄까 하던 게 생각나기도 해요. 베냐민 네타냐후냐, 베, 베냐민 간츠냐, 두 베냐민 중에 하나 고르는 것처럼. 어쨌든 이렇게 성전의 역사가 시작되는데 사실 성전이라는 것 자체가 이스라엘 나라가 건재해 있어야 존재할 수 있기에 성전은 곧 이스라엘 국가의 회복을 전제로 합니다. 고토로 귀환하리라는 예언 외에 마지막 때 성전에 대한 예언 자체가 사실 이스라엘의 회복을 미리 알려주고 계셨던 거죠. 보세요. 어, 다니엘 구 장 이십칠 절 유명하잖아요. 그 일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제사와 예물을 드린다는 건 성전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 성전에 선 것을 보거든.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사 절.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참 이스라엘이 겪을 대환란에 대한 예언들이지만, 어, 참 아이러니하게도 확실하게 성전의 존재는 입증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성전이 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아, 또 보시면 최초의 성전인 솔로몬 성전이 제일 성전입니다. 그리고 자, 다음 제, 이 그림에는 이제 제일 성전을 솔로몬 성전, 제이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 제삼 성전을 헤롯 성전이라고 이제 적고 있는데, 어, 또 다른 분들은 이게 중간에 스룹바벨 성전 대신에 제이 성전을 헤롯 성전으로 아시는 분이 많기도 해요. 이 바벨론 유수가 끝나고 귀환한 유대인들이 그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도움으로 재건한 스룹바벨 성전이 제이 성전입니다. 헤롯 성전은 제이 성전은 물론 제삼 성전도 아니에요. 그냥 제이 성전인 스룹바벨 성전을 증축한 것에 불과합니다. 별개로 성전을 세운 게 아니라 리모델링 한 거죠. <laughs> 아, 더 보시면은 그 솔로몬 성전하고 헤롯 성전 비교해보면 헤롯 성전이 엄청 크죠. 그 에돔 출신 헤롯이 자신의 이 유대 왕으로서의 정통성 확립을 위해 지었던 이 헤롯 성전은 솔로몬 성전을 압도하는 엄청난 규모였지만 완성되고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짓는데 사십육 년 걸리고 부서지기까지 칠 년 걸렸나? 로마군에 의해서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개발살이 나버렸습니다. 어... 헤롯 성전이 무너지고 이천 년이 지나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이 재건된 후부터 제삼 성전에 대한 움직임이 일어났는데, 확실한 건 성전만큼은 이방인과 교회의 개입 없이 순수 유대인들의 손으로 준비하고 건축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문이나 조언 정도는 구할 수 있겠지만은. 예. 보시면 역대하 삼 장 일 절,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어, 성전의 위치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 했던 곳, 그리고 인구조사를 지 꼴리는 멋대로 했던 다윗에 의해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을 때 그 노를 그치셨던 곳, 예, 바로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 있던 모리아산입니다. 그 뭐 성전 위치가 요다 조다 하면서 그 이슬람의 황금돔 사원을 굳이 없애버릴 것 없이 확실한 성전 위치를 찾아내어 거기에 지으면 문제 없다느니 말들 많지만은 성전 위치는 너무 명확하게 성경에 나와 있고 고정불변입니다. 완전 고정빵이야. 일단 짓고만 보자고 대충 둘러대서 딴 데다 지으면요, 야곱에 의해서 보듯이 엄청난 파국을 맞을 수가 있는데, 베델에 제단을 쌓고 제물을 바치겠습니다라고 하나님께 서원했던 야곱이 에서와 화해를 하기 위한 위자료로 너무 많은 가산을 소진했던지 하나님과의 약속을 개코로 지지고는 그냥 자기가 머물고 있는 세겜 땅에다 제단을 쌓고 엘엘로헤 이스라엘 어쩌고 그럴싸한 이름을 붙이다가 그 징계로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 추장에게 성폭행당하고 시몬과 레위가 다시 보복을 하는 등 개판이 벌어지거든요.
결국 도망치듯이 베델로 돌아가는 일이 일어났던 겁니다. 즉 룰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께 약을 팔다가는 심히 곤란해지는 것을 그 유대인들이 더 잘 알면 알았지 모를 턱이 없습니다. 솔직히 유대인 국가를 세우는 게 목적이라면 현재 이스라엘 땅은 도저히 나라를 세우고 거주할 만한 부지가 아니라 그랬잖아요. 구하려고 하면 더 좋은 땅도 구할 수 있었을 테지만 유대인들은 성경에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셨기에 죽어도 이스라엘 고토의 나라를 세우겠다고 온 겁니다. 성전도 마찬가지로 성전을 세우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땅에 세워야만 진짜 성전인 겁니다. 게다가 성전 위치가 어쨌든 간에 지금 템플 마운트, 그 성전산에 알박기 하고 있는 황금돔 사원은 무조건 없애버려야만 하는 실무적인 이유가 또 있어요. 아닐말로 지으려고만 한다면야 지금 준비된 자재와 보유한 기술로 길어야 팔십 일이면 뚝딱 짓겠지만 건물 껍데기만 있다고 삼팔광땡이 아니라 성전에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필수 품목들이 있다 이거야. 음. 보세요. 시편 구십이 편 일 절 시편금이 나오죠. 민수기 십구 장 이 절 붉은 암송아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그리고 히브리서 구 장 이 절 짓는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는 성소. 찬양할 때 썼던 시편금, 줄 열 개 달린 뭐 기타 비슷한 거예요. 그리고 제물로 바칠 붉은 암송아지, 성스러운 불을 켤 일곱 촛대, 진설병을 올릴 떡상. 대강 만든 모조품 따위가 아니라 완전 정품이 필요한 겁니다. 음. 자, 보시면은 이게 그 왼쪽에 있는 게 시편금이거든요. 이게 주 칠십 년에 성전이 무너질 때 없어져 가지고 다시 못 만들고 있었는데, 소련에서 귀환한 유대인 그 미가 해갈이라는 사람이 그 자기 와이프가 내 생일 선물로 시편금 만들어줘 해가지고 <laughs> 아니 이걸 어디 가서 찾지 하면서 막 찾아 헤매다가 므깃도 근처 동굴에서 이 시편금을 들인 그린 벽화를 보고 따라서 만들어서 복원했대요. 현재 사천 개가 이제 제작됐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정금 메, 메노라 등대. 이 일곱 촛대는 소련에서 귀환한 유대인 장색, 그러니까 금속 장인 오펠이라는 사람이 천구백구십육 년에 이걸 완성해가지고 방탄유리에다가 보관 중이랍니다. 이거 누가 훔쳐가려고 오면은 야 이 새끼야 이거 방탄유리야 한단 말이지. 예. <laughs> 자, 또 보세요. 진설병하고 떡상도 이게 복원되고 준비가 됐는데 요새 기술이 하도 좋아가지고 한 일주일 지나도 이게 떡이 안 식고 계속 유지될 수 있, 있대요. 그리고 제삼 성전의 머릿돌도 제작됐고 가장 관심 있게 바라보던 붉은 암송아지도 사실상 스탠바이 중입니다. 예, 의외로 준비는 잘 되고 있어요.
어, 그 여기 보시면 크리스찬 월드 삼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자 기사입니다. 이 보시면 어우, 노사연 씨 <laughs> 삼십 년 전에 모습. 붉은 암소 내년에 이스라엘로. 붉은 암송아지를 태어나게 할 모체가 될 붉은 암소들을 이스라엘로 보낸다는 내용이에요. 이후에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에 붉은 암송아지가 처음으로 태어났고 이후에도 계속 태어났지만 랍비들의 철저한 검수로 털 세 가닥만 덜 붉어도 빠꾸 한답니다. 태자 맞았어요. <laughs> 어, 보시면은 이스라엘 붉은 암송아지 곧 성년 이천이십사 년에 성전 의식을 치를 듯. 어, 의식에는 죽은 것을 만져서 더럽히지 않은 사제들이 필요하다. 사원연구소에는 실제로 아홉 명의 순결한 사제들이 있다. 그들은 순결하여, 순결하며 기다리고 있다. 우리에게는 제사장이 있고 붉은 암송아지가 있다. 작년에 붉은 암송아지가 검수를 통과했는지 올해 팔월까지가 사용기한이라고 합니다. 그 기한이 넘어가면 송아지가 아니기 때문에 제물로 쓸 수 없다는 것이. 게다가 기사에서 보시듯이 제삼 성전을 준비하는 주축인 성전연구소에는 아홉 명의 제사장들이 이미 임용되어서 대기 중이라고 합니다. 아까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붉은 암소를 이스라엘로 보낸다는 기사가 있는 요. 근데 여기에 뭐가 있냐면은 가야바가의 가족묘 발굴 기사가 있어요. 어, 성서 고고학하네. 예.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대제사장 가야바의 가족 묘지를 발굴했다는 기사입니다. 이 묘에 있는 유고를 꺼내가지고 이스라엘 전 국민 대상으로 디엔에이 검사를 실시했고 순혈 레위인 그 혈통들을 찾아내가지고 그 중에서 가장 우수한 유전자 보유자들끼리 짝을 지어주고 그 사이에서 출산한 아들들한테 제사장 훈련을 시켰다는 거예요. 이천구 년에 모형 성전을 건축해가지고 제삼 성전이 건립되면 곧바로 제사장 직무에 투입이 가능하도록 훈련과 연습을 시켰다는데 이천십이 년에 그들이 열네 살이었다는 거예요. 올해는 이십 대 중반으로 제사장 하기 딱 좋은 나이지. 예? 이렇게 다 갖춰졌는데 뭐가 문제냐 싶지만 제일 중요한 거 없어요. 뭐다? 언약궤. 보세요. 사실 많은 분들이 붉은 암송아지에 거의 모든 신경이 쏠려있지만 언약궤에 대해서는 정말 무관심한데 이게 없으면 성전이 완성될 수가 없어요. 말 그대로 패티 빠진 햄버거에 팥 없는 팥빙수입니다. 그런데 가장 미션 임파서블인 게 이 언약궤이기도 해요. 예루살렘이 바빌론에게 무너지던 날 솔로몬과 시바 여왕 사이의 후손인 메넬리크가 몰래 빼내어서 그 자기 나라인 에티오피아로 가져갔다는 설도 있고 골고다 언덕 밑에 숨겨졌다는 설도 있고 느보산에 묻혀있다는 설도 있고 통곡의 벽 아래 땅속 미로에 박혀있는 바위 속에 있다라는 설도 있고 한데 가장 유력한 설은 황금돔 사원에 있는 지성소 바위 속에 있다는 겁니다.
흔히 템플 마운트, 알-아크사 모스크, 오마르 사원, 황금돔 사원 어쩌고 하며 여러 명칭으로 불리지만 템플 마운트는 그냥 성전산 자체를 부르는 것이고 황금돔 사원의 정확한 명칭은 바위돔 사원입니다. 보세요. 요 전체 이 산 자체를 템플 마운트라 부르고, 그리고 황금빛 돔이 이게 바위돔 사원, 그 아래 검정색 건물이 알-아크사 모스크입니다. 오마르 사원은 별개의 다른 데 있는 모스크예요. 이거를 앞에서 보면 이런 모습. 오른쪽이 바위돔 사원, 왼쪽이 알-아크사 사원입니다. 메카의 카바 모스크와 메디나의 그 예언자의 모스크와 함께 예루살렘의 알-아크사 모스크, 바위돔 모스크가 한 세트로 이슬람의 삼 대 성지인데, 알-아크사 모스크는 원래 동로마 제국의 교회였다가 그 정통 칼리프 시대에 그 예루살렘이 이슬람에 점령되고 그 다음에 우마이야 왕조 때인 칠백오 년에 모스크로 개조가 됐어요. 바위돔 사원이 육백구십이 년에 먼저 만들어지고 알-아크사 모스크는 뒤에 만들어진 부속 건물이고, 예, 그래요. 왜 이렇게 했냐면은 바위돔 사원이 실제로는 안에서 이제 예배를 드리기 적합한 곳이 아니라서 성지를 찾아온 순례객들을 위한 별도의 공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바위돔 사원은 그게 안에서 뭐 이슬람 예배를 드리려고 만든 게 아니라 다른 것, 다른 목적 때문에 만든 거예요. 예. 보세요. 바로 이 바위를 관리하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음. 바위돔 사원의 위치가 정확히 성전 부지인데 구약 성경을 인정하는 이슬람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 했던 장소인 여기를 굉장히 신성시해요. 특히 사원 내부에 특별 관리되고 있는 저 바위가 다름 아닌 솔로몬 성전에서 그 언약궤를 올려놓은 제단이었습니다. 저기가 지성소예요. 저 위치가. 또한 이곳에서 그 예언자 무함마드가 계시를 받기 위해 승천했었다는 설화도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성지 중의 성지입니다. 이슬람 입장에서는. 저 바위 때문에 이 바위돔 사원이라는 이름이 붙었고 금빛 지붕으로 인해서 황금돔 사원이라는 별명이 붙었는데, 솔로몬 성전이 무너지고 언약궤가 사라진 후 그 재건된 스룹바벨 성전에서는 언약궤를 올렸던 바위로 언약궤를 대체했습니다. 그걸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셨고요. 그러다가 헤롯 성전을 거쳐서 알-아크사 모스크와 바위돔 사원이 세워지면서 언약궤를 대체하던 저 바위조차 저렇게 봉인된 겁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성전을 완성하려면 언약궤를 찾아오든가 아니면 바위돔 사원을 부셔버리고 저 바위를 되찾아와야 되는 거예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은 저 바위가 있는 곳에 성전을 세워야 되는 겁니다. 저 바위를 그대로 그냥 지성소 위치로 해가지고 그렇게 성전을 이제 지어야 되는 거예요. 게다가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은 일설에 의하면 바위 내부에 그 저 바위 속에 언약궤로 보이는 물체가 정밀 기계로 식별되기도 했다라는 설도 있고 하니까 이러나 저러나 황금돔 사원을 없애는 것은 제삼 성전 재건의 필수 요소인 겁니다.
물론 황금돔 사원이고 알-아크사 모스크 간에 없애는 순간부터 전 세계 이슬람과 철천지 원수가 되는 건 오토매틱이고 말이야. 바로 그런 이유로 이스라엘은 황금돔 사원을 뻔히 보면서도 차마 손을 대지 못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곡과 목 전쟁에서 이슬람이 완전히 패퇴하고 중동평화협정으로 목숨을 구걸하는 지경까지 가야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아니면 그게 부서지면서 전쟁이 시작되던가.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 이래로 이스라엘이 칠십오 년 동안 달려왔던 제삼 성전의 재건은 마지막 관문만 남겨둔 채 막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제삼 성전은 반드시 그 위치에 세워져야 하고 모 아니면 도, 전부가 아니면 전무한 것이며 절대 빠꾸는 없습니다. 그러니 시오니스트와 아슈케나지를 보고 누가 가짜 유대인 운운하겠습니까? 가짜들이 이 짓을 왜 합니까? 예, 상식적으로. 그야말로 성전을 짓기 위해 성전을 치러야 되는 이스라엘의 숙명이 아스트랄 그 자체일 뿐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계시탐정이었습니다.